네, 안녕하세요. 커룡입니다. 오늘은 7대에서 모든 멜리를 알아볼 겁니다. 이제 기준은 라멜 기준이고요. 라멜 이제 시그루드 나온 기준 그때고요. 한번 알아보도록. 일단은 첫 번째로 주는 거 얘니? 네, 주점멜리입니다. 얘는 이제 스킬 보여드릴게요. 얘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제 얘는 초반 빼고 거의 안 써요. 반격기 때문에 초반에 살짝 쓰고, 이거 회피 반격기 이거랑 약점기 이것 때문에 씁니다. 오야, 이거 약점 떴으면 9만이네. 세. 초반에 살짝 쓰고 이제 그 다음부터 안 써요. 이제 그 다음 보여드릴 멜리가 어딨니? 여기 있다. 단장멜리입니다. 단장멜리는 이제 코스튬을 똑같이 맞춰놔서 방금 주점멜리랑 비록 다른 게 없는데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장멜리 나오면 리세마라 끝입니다. 리세마라는 1tier에 초반에 진짜 씁니다. 인젠트 헬블레이즈인데 이게 그냥 공격이어서 보호막 끼는 것도 세고 다른 것도 셉니다. 기절도 있고요. 이게 반격인데 이게 생명력이 안 달았으면 별로 안 세요. 단장멜리 다음에는 이제 우리 먹여 살리는 애들 국룰 마멜 갑시다. 이제 속력마멜, 얘는 일명 관통마멜이거든요. 관통마멜은 이제 릴리아랑 가끔씩 쓰는데 관통력이 세긴 하죠. 요즘은 이제 완전 퇴물됐지만 얘도 스킬 보여드릴게요. 가자. 가자. 아, 로딩. 오케이. 나는 두 번째 스킬. 이거는 뭐 평범하게 부식. 부식이 생각보다 아파.
관통 피해. 오, 필살기는 약점 피해인데 무식 들어가고 약점하면 진짜 세요 이거. 네, 많이 셉니다. 이제 다음 마멜 바로 어디냐, 근력마멜. 근력마멜 보여드릴게요. 얘는 완전 그냥 디버프입니다. 그냥 디버프만 넣어요. 큐 같은 애랑도 쓰는데 점화 이렇게 있고, 자, 얘는 큐를 위해서 태어난 이렇게 회복 차단 있고요. 필살기는 마멜들은 좀 더 필살기 똑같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녹색 마멜인데 녹색 마멜이 제가 있나? 빨강 마멜 했고, 다음 마멜은 이제 녹색 마멜. 녹색 마멜이 제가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고요. 얘입니다. 일단 필살기 증가하지 못하게 하는 거랑 이렇게 가벼운 차단이 있는데 사리엘 은총 넣으면 진짜 세거든요, 얘가. 그거는 그 유튜버분 있어요. 근데 유명한 한 분 있습니다. 근데 그분 채널 가서 보시고요. 그 다음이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난다. 멜리, 섬멸멜리인가? 아닐 텐데 바로 섬멸멜리가 맞네요. 섬멸멜리입니다. PVP 거의 최강 더원 카운터라고. 네, 개성이 맞을수록 세지고요. 이렇게 이거 있고 AI가 계속 이것만 써가지고 AI 모드 할 땐 별로 안 좋고요. 이거 진짜 셉니다. 전체가 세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가장 최신, 두 개 남아있었네. 이거 할로윈 멜리오다스. 한정판이 자칭 한정판인데 매우 안 좋습니다. 구려요. 쓰지 마세요. 이거 주점멜리보다 안 좋습니다. 로멜이죠, 얘. 이거 맞을수록 랭크업이 돼서 진짜 거의 그냥 때려잡는 애들 중에 그냥 최강이라고 보면 돼. 이거 진짜 세요. 풀카운터. 이제 다 됐네요. 마지막 진짜 라멜입니다.
얘는 할로윈 멜리오다스, 얘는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 로멜, 얘는 라멜. 라멜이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얘는 서포터 느낌이 살짝 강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거 부르는 명칭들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유튜브 찾아보시기 편하게 하나씩 봅시다. 할로윈멜리, 로스트 베인, 로멜, 얘는 라멜, 섬멜, 그다음에 얘는 단멜, 빨강마멜, 주점마멜, 그리고 어딨냐? 파랑마멜까지 있습니다. 네, 뭐 다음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